예레미야 선지자는 고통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메시지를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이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조롱당하고 내가 비난당하겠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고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만 보면 모든 것들이 부정적이고 절망적이지만 내가 낙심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실하기 때문이다 라고 노래를 했습니다. 바울도 자신을 비난하고 괴롭게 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부르심과 맡은 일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 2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고 있다. 내가 가진 마음으로, 내가 가진 생각으로, 내가 가진 계획으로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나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나도 너희에게 열심을 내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무엇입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대림절이 시작되는데 저는 예수님의 탄생이야말로 하나님의 열심이 가장 잘 보여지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장에 예수님의 그 조상들, 그 족보를 보면 하나같이 메시아가 태어나기에는 그 배경이나 그 행위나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 투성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던 아브라함은 물론 그에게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이 있지만 사실 자신의 아내조차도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책임감 없는 남편이었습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은 사람입니다. 라합은 기생이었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다윗은 여러 명의 여자를 부인으로 두었고 자신의 부하의 아내를 빼앗아 낳은 아이가 솔로몬입니다. 메시아가 이런 집안에서 태어나는 것이 가당키나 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내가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를 태어나겠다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 연약함과 부족함을 뚫어내시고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인간의 부족함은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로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묵묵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에서 온갖 비난과 수모를 당하면서도 그 부르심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인내심이 있어서, 내가 계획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글을 썼다가 잘못 써서 그 구겨서 버린 종이와 같은 자기 자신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들에게 열심을 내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바울이 우리에게 조금 오해할 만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할 것이 조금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여기에서 사도들은 거짓 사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크다고 얘기하는, 크다고 말하는 거짓 선생들을 말합니다. 언변에는 부족하지만 지식은 그렇지 않다는 말은 거짓 선생들이 뛰어난 언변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는데 자신에게는 그런 언변은 없지만 내가 전하는 지식이 바로 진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탈취한 것이란 말은 빼앗다, 강탈하다라는 뜻인데 이것은 실제로 교회에서 빼앗았다, 강탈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다른 교회에 가서 강권하여 비용을 받아낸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역설적인 표현이기에 빼앗은 셈이 되었다, 약탈한 꼴이 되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본래의 의미를 더 정확하게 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거짓 선지자들처럼 음해하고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물질적인 비용을 달라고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비용은 내가 다른 교회로부터 받아서 너희를 섬기고 있다. 비용이 부족하여도 내가 여러분에게 그 비용을 대달라고 하지 않았다. 오히려 마게도냐에 있는 나의 형제들이, 성도들이 나의 비용을 채워주었다. 나는 고린도 교회를 그럼에도 늘 자랑하고 다닌다.
여러분은 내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다. 나의 마음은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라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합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사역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지금 고린도 교회 상황이 얼마나 병들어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꼬투리를 잡아서 넘어뜨리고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수작을 부립니다. 은혜가 안 되는 외모야 라고 말하면서 외모를 지적하고, 설교를 못한다고 설교 못하는 것을 지적하고, 돈 받으러 왔다고, 그런데 우리는 돈을 줄 수 없다고 말하면서 애초에 없는 얘기를 만들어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럼에도 바울은 내가 이 일을 끝까지 하겠다, 내가 여러분에게 진리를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겠다라고 선포합니다. 도림의 성도 여러분, 진리가 있는 자리 그리고 은혜 받는 자리에는 늘 반드시 방해가 따릅니다. 사단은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받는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방해를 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오려고 할 때 마침 그렇게 할 수 없는 이유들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바울은 이런 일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놀랄 일도 아닙니다. 사탄도 자신을 빛나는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가장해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기도해야겠다 마음이 생기면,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해야겠다 헌신하는 마음이 올 때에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그것을 뚫고 기어서라도 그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 반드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방해가 크면 클수록, 나올 수 없는 이유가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그곳에 더 큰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18절 이하에는 바울의 독특한 표현이 서신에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이 갑자기 내가 한번 거짓 교사들처럼 자랑 한번 해보겠다고 자기 스펙을 쭉 설명합니다. 내가 태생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내가 사역적으로도 매도 맞고 죽을 뻔하기도 하고 이방인들에게 쫓겨다니고 배를 탔는데 배가 부서져서 일주일을 바다에서 지내고 내가 사역하면서 산전수전 다 겪었다. 내가 다 해봤다. 자신의 무용담을 늘어놓습니다.
참 이상하죠. 지금까지는 내가 은혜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는데 마치 자기가 한 것처럼 막 온갖 자랑을 다 떠들어댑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라는 것처럼 성경 말씀도 사실 끝까지 다 읽어보아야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랑 뒤에 바울은 그럼에도, 그러나 이런 나이지만 내가 눌리는 일, 나를 억누르는 일이 있으니 그것은 곧 내가 교회를 염려하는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누가 죄에 빠지면 내 마음이 얼마나 애가 타지 않겠습니까? 내가 사실 이렇게 자랑했지만 내가 자랑할 것들은 이런 것이 아니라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때로 능력이나 상황이 안됨을 두고 하나님께 헌신할 수 없어서 안타까워합니다. 내가 좀 돈이 많았으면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좀 똑똑했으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좀 건강이 되고 형편이 되면은 내가 좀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잘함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을 폐하시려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한계와 오히려 연약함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얼마 전 은혜롭게 들었던 찬양이 있어서 가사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인데요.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이 찬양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겐 귀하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의 연약함도 내겐 큼이라. 하나뿐인 사랑아, 내게 부탁이 있단다. 길 잃어 지친 영혼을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저희들이 있음은 하나님의 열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자격 없는 자들에게 자녀됨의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의 열심은 용서받지 못할 자들을 오히려 귀히 쓰는 그릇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자리에 있는 저희들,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능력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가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헌금과 1000번째로 드리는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예물에 우리의 신앙의 고백도 함께 드리오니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